텐시님께서 동반 티켓 사줬습니다.
ここにも痕跡が。
얘 레이기에나 옷 아님 저거?
レギエナです。
아, 레이기에나 처음 보나. 와, 완전 촌놈이네, 촌놈.
あんなにたくさん。
와, 졸라 많아. 저건 놀랍다. 졸라 많아.
一体どこへ。
저건 놀랍다. 진짜.
何か聞こえませんか？いいえ、違う。
하지만 이 바람 울고 있어.
これ は歌声。
얘는 레이게나가 아닌데?
あのモンスターは。
와, 쩐다. 아이스본네. 몬스터헌터월드. 불스라는 사람들은 이미 이 감동을 느꼈겠지? 부럽다. 존버는 성공한다.
一同揃っているな。今回は私の一存で連絡の取れた知る者もいる通り、先日これについて。
아, 저런, 그렇군요.
はい。
凍りついてしまう前にここにキャンプを作りましょう。
이거 덧입기 해야 되나요? 나 하기 싫은데? 아!
着替えて もまだまだ寒い。
아, 미친, 강제로 입혀졌어! 아! 아, 짱! 아, 짜증나. 나 강제로 덧입기 당했어, 이거. 뭐 주다 먹으라고요? 뭐 있어, 여기? 이건가.
レギエナの痕跡、やっぱりこの地に。
아, 그렇구만. 지금 추워져 있는 거네, 내가 지금. 됐어. 하나 있으면 자동으로 바뀌는구나. 이 물음표, 물음표, 물음표가 그건가요? 새로운 몹인가?
初めて見る痕跡ですね。
갑자기 빵 하고, 갑자기 빵 하고 나옵니다. 레파토리는 항상 정해져 있어. 아니네. 흰색이 아니네.
수레가 뭐예요? 지금까지 몬헌하면서 수레 타본 적이 없음. 잠깐, 얘 개야? 이거 얘도 몬스터 돌려먹기인가? 얘네 섬광 먹나? 한번 던져봐야겠다. 섬광은 먹겠지? 야, 추워가지고 야, 이빨 떠는 것 봐.
気球を下ろせる場所を探します。相棒は安全の確保。調べたところ、そのモンスターの名は ブラントドス。
어떻게든 피했다. 어떻게 피했지?
ブラントドスが巻き上げる雪しぶきを 受けると性やられになります。
아, 저게 그거구만? 기다려봐.
モンスターにクローできるぞ。
써먹는다. 야!
しがみつきはスタミナを激しく消費する。
아니. <laughs> 아, 힘들어.
スタミナの残量に気をつけろ。しがみつき中も誘導はするか。ただし、スタミナ消費に厳しい。気をつけろ。
발도! 마이르! <laughs>
足ひれを V 破壊すれば氷属性やられを 防げるかも。
아니, 지느러미가 안 보이는데? 좋아. 아, 거의 다 잡은 것 같은데? 야, 이거 아프다.
温泉で温まれば寒さも余裕できそうだ。体力も回復できる。
여기서 싸우면 되겠는데? 아! 아! 아, 네. 아이씨. 야, 너 설마 먹냐? 일로 와봐라, 야. 너 설마 이거 통함? 이거 통함? 브란토도스. 수렵의 기본은 마비덫이지.
モンスターが怒っているときは要注意だ。クローの安易な 行 動は
지금 이게 분노 상태라는 거네. 내가 밥만 먹고 왔어도. 아, 느려. 얘 공격 한 템포 쉬어야겠는데? 야, 나 빨리 때려! 야, 제가. 그래, 잘했어. 아주 잘했어. 드디어 밥값 했네. 아씨. 야, 나 때려! 때려! 야! 야, 힐해! 빨리 가져와. 배달, 배달, 배달. 그렇지. 아! 아, 눌렀잖아요. 지우멸만 안 먹어, 그냥. 어머나? 응! <laughs> 아싸. 간다, 마이르 서걱. 삥! 오마야 모 신데이루. 오예! 나니? 아우, 예! 스걱. 아, 저 철상공했네. 야야야, 가지마, 가지마. 아, 가지마, 가자. 아, 아이씨. 이야. 아, 도망갈 때 클러치를 해야 되는구나. 아, 그렇구나. 멋있었다. 아, 벽에 부딪혀봐라. 아니, 이쪽이 아닌데?
大きな好機になる。
벽에 부딪혔어. 뭐지? 계획대로. <laughs> 계획대로. 스겁. 꽃살.
恐竜を下ろせそうな場所を見つけました。散策を終えて合流しましょう。
스걱. 아, 잡았네? 오예.
相棒、
주인님이라고 불러! 이 진짜 여기 몬스터헌터에 있는 이 세계관에서 내가 최강인 것 같은데 지금.
ここなら安全に下ろせそうですね。
구조신호 발사.
あ、来ました。気づいたみたい。
와, 쌍라이트 깜빡깜빡 하는 거 봤어요 지금? 싸가지가 없네.
これほど大きな陸地だとはな。
レイギエがここに。
はい、痕跡を見つけました。間違いありません。
うん。調査を本格化せねばならん。
이 정도면 레이기에나 팬클럽 아님 이거?
まず は拠 点の設営が急務。
레이기에나 찾으러 여기까지 온 거야?
指令エリアに集まってくれ。今後について話したい。
はい。いよいよですね。
寒い。